오늘은 한국어 문법 형용사 동사 기 때문에 명사 이기 때문에를 알아보겠습니다. 학교가 집에서 멀기 때문에 일찍 나와요. 먼저 예문 볼게요. 민수 씨는 몇 시에 집에서 나와요? 저는 새벽 일곱 시에 집에서 나와요. 왜 이렇게 일찍 나와요? 학교가 집에서 멀기 때문에 일찍 나와요. 여기에서 오늘 배울 문법은 멀기 때문에입니다. 발음 신경 쓰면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민수 씨는 몇 시에 집에서 나와요? 저는 새벽 일곱 시에 집에서 나와요. 왜 이렇게 일찍 나와요? 학교가 집에서 멀기 때문에 일찍 나와요. 기 때문에, 이기 때문에는 각각 형용사, 동사, 어간 뒤에, 명사 뒤에 쓰입니다. 이유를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예문 볼게요. 학교가 집에서 멀어요. 일찍 나와요. 일찍 나와요. 왜요? 학교가 집에서 멀어요. 뒤에 오는 내용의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이때 두 문장을 기 때문에로 연결해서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학교가 집에서 멀기 때문에 일찍 나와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멀기 때문에는 형용사 멀다 뒤에 기 때문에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일찍 나와요. 왜요? 학교가 집에서 멀기 때문에. 일찍 나오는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학교가 집에서 멀기 때문에 일찍 나와요. 요즘 방학이에요. 시간이 많아요. 시간이 많아요. 왜요? 요즘 방학이에요. 뒤에 오는 내용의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때 기 때문에를 사용해서 두 문장을 연결할 수 있어요. 요즘 방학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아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기에서 방학이기 때문에는 명사 방학 뒤에 이기 때문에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시간이 많아요. 왜요? 요즘 방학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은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즘 방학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아요.
문법 정보 알아볼게요. 기 때문에는 과거형 앗, 엇, 햇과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문 볼게요. 눈이 많이 왔기 때문에 길이 미끄러워요. 여기에서 왔기 때문에는 동사 오다 뒤에 과거형 표현 앗, 그 뒤에 기 때문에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맞는 문장입니다. 눈이 많이 왔기 때문에 길이 미끄러워요. 반대로 기 때문에는 추측이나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 겠과는 함께 사용할 수 없습니다. 눈이 많이 오겠기 때문에 길이 미끄러울 거예요. 여기에서 오겠기 때문에는 동사 오다 뒤에 겠, 뒤에 기 때문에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틀린 문장입니다. 겠은 기 때문에와 함께 사용할 수 없어요. 그리고 명령문과 청유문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예문 볼게요. 춥기 때문에 옷을 따뜻하게 입으세요. 여기에서 춥기 때문에와 명령을 나타내는 표현 입으세요가 함께 쓰였습니다. 틀린 문장입니다. 기 때문에는 명령문에서 사용할 수 없어요. 청유문에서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예문 볼게요. 춥기 때문에 옷을 따뜻하게 입읍시다. 춥기 때문에와 입읍시다가 함께 쓰였죠. 이 문장은 틀린 문장입니다. 기 때문에는 청유문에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결합 정보 알아볼게요. 형용사 어간에 받침이 있어요, 없어요? 모두 기 때문에를 사용합니다. 작다에서 다를 지웁니다. 다 앞에 있는 글자에 받침이 있지요? 그럼 그 뒤에 기 때문에를 사용해요. 그래서 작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받침이 없는 형용사 크다를 볼게요. 다를 지웁니다. 받침이 없지요? 그 뒤에 기 때문에를 사용해요. 그래서 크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동사를 볼게요. 동사 어간에 받침이 있어요, 없어요? 모두 기 때문에를 사용합니다. 받침이 있는 동사에서 다를 지웁니다. 다 앞에 있는 글자에 받침이 있지요? 그럼 그 뒤에 기 때문에를 사용해요. 그래서 먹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받침이 없는 동사 가다를 볼게요. 먼저 다를 지웁니다. 다 앞에 있는 글자에 받침이 없지요? 그럼 그 뒤에 기 때문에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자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형용사 동사 어간에 받침 있어요, 없어요? 모두 기 때문에를 사용해요. 작다는 작기 때문에, 크다는 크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명사의 결합 정보 볼게요. 명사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으면 이기 때문에를 사용합니다. 명사 학생을 보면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지요? 그럼 그 뒤에 이기 때문에를 사용해요. 그래서 학생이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명사 주말을 보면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지요? 그럼 그 뒤에 이기 때문에를 사용해요. 그래서 주말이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명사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없는 경우에는 기 때문에, 이기 때문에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명사 가수를 보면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없지요. 그럼 그 뒤에 기 때문에를 또는 이기 때문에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가수기 때문에 또는 가수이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둘 다 맞아요. 정리해보면 명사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으면 이기 때문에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학생은 학생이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해요. 반대로 명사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없는 경우에는 기 때문에 또는 이기 때문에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가수는 가수기 때문에 또는 가수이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해요. 예문 볼게요. 민수 씨는 성격이 좋다. 인기가 많아요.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민수 씨는 성격이 좋기 때문에 인기가 많아요. 여기에서 좋기 때문에는 형용사 좋다 뒤에 기 때문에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민수 씨는 성격이 좋기 때문에 인기가 많아요. 이 식당은 맛있다. 사람이 많아요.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이 식당은 맛있기 때문에 사람이 많아요. 여기에서 맛있기 때문에는 형용사 맛있다 뒤에 기 때문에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이 식당은 맛있기 때문에 사람이 많아요. 대화 예문 볼게요. 민수 씨가 수지 씨에게 질문합니다. 언제까지 집을 구해야 해요?
팔월에 계약이 끝나기 때문에 그 전에 집을 구해야 해요. 여기에서 오늘 배울 문법은 끝나기 때문에입니다. 끝나기 때문에는 동사 끝나다 뒤에 기 때문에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다시 한번 발음 신경 쓰면서 읽어볼게요. 언제까지 집을 구해야 해요? 팔월에 계약이 끝나기 때문에 그 전에 집을 구해야 해요. 오늘은 한국어 문법 형용사 동사 기 때문에 명사 이기 때문에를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